안녕하십니까, 찡스키TV의 찡찡입니다. 제가 사정이 있어서 업로드가 늦어진 점 정말 죄송합니다. 오늘은 버번 위스키를 리뷰하고자 합니다. 바로 에반윌리암스 블랙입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43도이고요. 가격은 1리터 기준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32,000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에반 윌리엄스는 미국에서 두 번째로 많이 팔리는 버번 위스키로서 테네시 위스키인 잭 다니엘을 포함한다고 하면은 세 번째로 많이 팔리는 위스키입니다. 그만큼 미국 현지에서도 전 세계적으로도 많은 사랑을 받는 위스키입니다. 네, 서론을 각설하고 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향은 카라멜 향과 살짝 오키함이 느껴지고요. 구수한 버번 향기가 인상적입니다. 자, Cheers. 첫 맛은 약간 달콤한 옥수수의 풍미와 함께 카라멜 맛이 느껴지고 바닐라도 납니다. 근데 그렇게 피니시가 확 긴 편은 아니고 그렇게 짧은 편은 아니고 적절합니다. 바디감도 어느 정도 그렇게 얇지도 않고 꽤나 두껍고요. 하지만 엔트리급 중에서는 그나마 괜찮긴 한데 하이엔드급이랑은 비교할 정도까지 아니죠. 가격이랑 용량 생각했을 때 물론 고도수 버번을 좋아하신 분들한테는 약간의 닝닝할 수 있어요. 하지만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저도 와일드터키 101로 이렇게 버번을 시작했는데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
자, 근데 에반윌리암스 블랙 하면은 생각나는 거는 버번콕이죠. 제가 오늘은 특별하게 얼음과 요즘 핫한 펩시 제로 라임을 준비를 했습니다. 버번콕을 즉석에서 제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 정도 비율이 괜찮은 것 같아요. 여기 이 정도 따르고 한 5대1. 5대1 비율이 괜찮은 것 같아요. 어떤 분들은 1대1 비율도 1대1로 마시는 분도 계시는데, 저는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Cheers. 정말 맛있습니다. 이거 콜라와 페어링 자체가 너무 좋습니다. 너무 상쾌하고 제가 마셔본 버번콕 중에서도 손에 꼽힙니다. 콜라가 에반 윌리엄스를 더 살려주는 느낌? 너무 조화롭습니다. 위스키를 꺼려하는 여성분들이나 아니면 남성분들한테도 고도수 위스키를 꺼려하는 분들한테도 매우 괜찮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면은. 그리고 최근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에반윌리엄스 1리터랑 히플라스크 함께 32,000원 정도에 판매를 한 적이 있는데, 너무나도 가성비 넘치는 상품인 것 같습니다. 무더운 여름 버번콕 한잔 하면서 즐겁게 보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